법정 안은 조용했습니다. 종이 넘기는 소리만 들렸지요. 판사가 서류를 내렸습니다. 피고 한도윤 씨, 3000억 원 전액을 상속받은 사실 인정하십니까? 오빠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눈빛엔 후회도 미안함도 없었어요. 그저 단호했습니다. 그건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아버지의 뜻이라니요. 그 말이 칼처럼 가슴을 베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한때 가장 믿었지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날까지도 그는 우리 가족의 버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법정의 피고석에 앉은 그는 더 이상 오빠가 아니었습니다. 평온했던 집. 우리 집은 늘 평화로웠습니다. 아버지는 과묵하셨지만 따뜻했습니다. 손엔 늘 기름때가 묻어 있었지요. 그 손으로 도시락을 쥐고 공장으로 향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10살 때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날 이후 오빠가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웠습니다. 큰오빠 도윤은 저희 셋의 울타리였습니다. 공부도 일도 가족도 포기하지 않았지요. 어릴 적 오빠는 자주 말했어요. 우리 가족은 끝까지 함께야. 그 말이 어린 저에겐 약속처럼 들렸습니다. 아버지는 오빠를 자주 부르셨습니다. 공장 사무실 문이 닫히면 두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지요. 너는 이 집을 책임져야 한다. 그 말에 오빠의 눈빛은 언제나 단단했습니다. 우리는 오빠를 자랑스러워했어요. 아버지도 우리도 그를 믿었습니다. 저는 회계 일을 시작했고 지연은 학교 선생님이 되었지요. 막내 미소는 디자인 회사에 다녔습니다. 모두가 자기 자리를 찾았습니다. 오빠는 회사 일로 바빴습니다. 하지만 주말마다 식탁엔 늘 오빠가 있었어요. 아버지는 그런 오빠를 흐뭇하게 바라보셨습니다. 이 집은 도윤이가 지킬 거야. 그 말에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한마디가 우리 가족을 갈라놓을 씨앗이 될 줄은요. 시간은 흐르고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어느 겨울 아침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아버지가 병원으로 이송되셨습니다. 급히 달려간 병실, 산소 소리, 기계음, 그리고 침묵. 오빠는 무표정하게 서 있었습니다. 괜찮을 거야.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아버지는 끝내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장례식 날 오빠는 영정을 들었습니다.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어요. 그 표정은 너무도 담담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무언가가 변하고 있음을요. 그 침묵이 우리 가족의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버지의 죽음과 뜻밖의 유언. 아버지의 장례는 조용했습니다. 눈물이 많던 지연도 말이 없었지요. 사람들이 돌아간 뒤 남은 건 냉기 어린 빈집뿐이었습니다. 며칠 후 한 통의 연락이 왔습니다. 법무법인에서 아버지의 유언장을 공개한다 했습니다. 우린 모두 참석했습니다. 그날 공기마저 무겁게 가라앉았지요. 변호사가 봉투를 열었습니다. 서류 몇 장이 탁자 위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짧은 한 문장. 전 재산 3천억 원 전부를 장남 한도윤에게 상속한다. 순간 시간마저 멈춘 것 같았습니다. 지연이의 손이 떨렸고 막내 미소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저는 그저 변호사를 바라봤습니다. 혹시 잘못 읽은 게 아닐까 싶었지요. 나머지 자녀분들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변호사의 말이 덧붙여졌습니다. 그 말이 벼락처럼 가슴을 때렸습니다. 오빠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표정은 담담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실 겁니다. 그 말이 칼처럼 박혔습니다. 지연이 울먹였습니다. 오빠, 이건 아니잖아요. 우리 다 같은 자식인데. 그러자 오빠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지는 나에게 모든 걸 맡기셨어. 그걸 지키는 게 내 의무야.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겨울바람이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아버지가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며칠 밤을 새웠습니다. 혹시 유언장이 조작된 건 아닐까? 혹은 아버지가 정말 그런 뜻을 남기셨을까? 하지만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그 유언장이 진실의 일부에 불과하다는 걸요. 시간이 지나면서 오빠의 태도는 달라졌습니다. 전화에도 잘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회사 문은 굳게 닫혀 있었지요. 언니, 오빠가 이상해. 막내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는 우연히 아버지의 장부를 정리하다가 한 장의 거래 내역서를 발견했습니다. 이체 금액 250억 원. 수취인 한도윤. 날짜는 아버지가 의식이 없던 날이었습니다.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아버지가 그날 서명하실 수 없었다는 걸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처음 아버지의 뜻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이상한 거래 내역. 그날 이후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서랍 속에서 꺼낸 장부를 수십 번 넘겼습니다. 눈을 의심했지요. 250억 원. 이체 날짜는 아버지가 중환자실에 계시던 날이었습니다. 그날 아버지는 의식이 없으셨습니다. 산소호흡기에 의존한 채 말을 하지 못하셨지요. 그런데 누가 어떻게 그 돈을 옮긴 걸까요? 저는 곧바로 병원으로 갔습니다. 아버지를 간호하던 간호사를 찾았습니다. 혹시 아버지 병상에 그날 누가 오셨는지 기억나세요? 간호사는 잠시 망설였어요. 그날 오빠분이 오셨었어요. 인감 도장을 들고 계셨습니다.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아버지가 직접 서명하셨나요? 간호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불가능했어요. 그때 오빠분이 손을 잡고 대신 도장을 찍으셨던 것 같아요. 말문이 막혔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아버지는 서명할 힘조차 없으셨습니다. 그날 찍힌 도장은 아버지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빠, 그날 병원에서 뭐 했어? 무슨 소리야? 아버지 명의 계좌에서 거액이 빠져나갔어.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건 아버지께서 미리 내게 맡기신 돈이야. 하지만 그날 아버지는 의식이 없었잖아. 그건 내가 알 일 아니야. 전화는 끊겼습니다. 그날 밤 오빠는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회사 회계 담당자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눈을 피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입장은 아닙니다. 아버지가 직접 서명하신 겁니까? 서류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진 못했습니다. 모든 게 이상했습니다. 장부, 도장, 거래 기록. 어디에도 아버지의 손길은 없었지요. 며칠 후 아버지의 개인 계좌 내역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병원 입원 이후 매주 거액이 오빠 회사 계좌로 이동했습니다. 금액은 점점 커졌고 그 총합은 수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지연과 미소에게 이 사실을 전했습니다. 지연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럼 오빠가 아버지 돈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창밖을 바라봤지요. 겨울 하늘이 낮게 깔려 있었습니다.
그날 밤 오빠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가족끼리 이런 일로 얼굴 붉히지 말자. 아버지 뜻을 왜곡하지 마. 손에 쥔 휴대폰이 떨렸습니다. 가족끼리라는 말이 그렇게 낯설게 들리긴 처음이었어요. 이제 확실했습니다. 그가 숨기고 있다는 걸요. 그리고 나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진실을 마주하다. 그날 이후 제 일상은 멈췄습니다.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어요. 눈을 감으면 아버지의 병상과 그 앞에 서 있던 오빠의 모습이 겹쳐졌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확실한 증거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래야 진실을 말할 수 있지요. 가장 먼저 병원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입퇴원 일자, 보호자 출입 명단, 간호일지까지 살폈습니다. 모든 기록에는 한도윤이라는 이름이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문제의 날엔 서명이 남아 있었지요. 보호자 서명 한도윤. 그 다음은 은행이었습니다. 계좌 관리 직원에게 여러 번 전화를 했습니다. 그날 이체 내역, 혹시 영상 기록이 있나요? 직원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일부 지점은 내부 CCTV가 있습니다만 개인정보 문제로 제공이 어렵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법적 절차를 통해 기록 열람을 요청했습니다. 며칠 뒤 담당 변호사인 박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산 분쟁이 아닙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능한 상태에서의 거래는 법적으로 무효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말에 마음 한켠이 떨렸습니다. 누군가 제 편이 되어준다는 건 그때 처음이었지요. 박 변호사는 함께 병원 관계자들을 조사했습니다. 간호사 한 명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날 오빠분이 의사 몰래 병실에 들어오셨어요. 잠깐이었지만 도장을 꺼내는 걸 봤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그 한마디가 모든 의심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지영과 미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게 사실일지도 몰라. 동생들은 울먹였지요. 언니, 어떻게 그런 일을. 확실한 증거를 찾아야 해. 그래야 끝낼 수 있어. 며칠 뒤 우리는 가족회의를 열었습니다. 지연은 아버지의 손 편지를 꺼냈습니다. 병원에 오래 있을 것 같구나. 도윤이가 회사를 잘 이끌겠지. 너희는 각자 행복하거라. 짧은 글이었지만 그 속엔 따뜻함이 있었지요. 돈을 독점하려는 뜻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 글을 바라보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버지의 진짜 뜻은 따로 있었다는 걸요. 그날 밤 저는 다시 서류를 펼쳤습니다. 유언장, 계좌 내역, 도장 사본, 병원 기록. 모든 조각들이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도윤. 창밖엔 눈이 내렸습니다. 그 흰 눈 위로 내 마음은 검게 번졌습니다. 이제 선택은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를 상대로 싸우는 것. 비록 가족이었어도 정의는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박 변호사님, 소송을 시작해 주세요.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왔을 때 가슴이 서늘하게 식었습니다. 법정의 벽. 소송을 제기하기까지 3개월이 걸렸습니다. 서류는 산더미였지요. 계좌 내역, 도장 감정서, 간호사 진술서 모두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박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이건 유류분 반환 소송입니다. 법이 정한 몫만큼이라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 말이 희망처럼 들렸습니다. 작지만 확실한 빛이었어요. 첫 재판 날 법정은 차가웠습니다. 오빠는 정장을 입고 들어왔습니다. 표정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변호사 뒤에 앉아 눈을 마주치지 않았지요. 판사가 물었습니다. 피고 측 재산 이전 시점에 대한 입장을 말씀하십시오. 오빠의 변호사가 답했습니다. 고인은 생전에 아들에게 전적인 신뢰를 두셨습니다. 이는 생전 증여로서 정당한 절차입니다. 그 말에 숨이 막혔습니다. 병상에서 의식조차 없던 아버지가 어떻게 증여를 결정하셨다는 걸까요? 하지만 판사는 무표정했습니다. 그 표정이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재판은 길어졌습니다. 증거 제출, 진술, 반박이 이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피로가 쌓였습니다. 회사 일도 그만두어야 했지요. 하루의 대부분을 법원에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기치 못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유류분 제도에 대한 헌법불합치 결정을 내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현행 제도는 일부 불공정하다. 부모를 학대한 자녀에게도 유류분을 보장하는 것은 부당하다. 그 말 한마디에 모든 재판이 중단되었습니다. 박 변호사가 서류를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당분간은 심리가 멈춥니다.
법이 개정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에 눈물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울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였지요. 시간은 흘렀습니다. 1년, 2년, 그리고 8년이 지났습니다. 재판은 여전히 제자리였습니다. 그 사이 오빠는 회사를 상장시켰습니다. 언론에는 성공한 2세 경영인이라 불렸습니다. 나는 기사 속 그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그 미소가 낯설었습니다. 같은 피를 나눈 사람인데 이제는 전혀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 같았지요. 지연은 지쳐갔습니다. 언니, 우리 그냥 포기하자. 아직 아니야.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아버지의 사진 앞에 섰습니다. 아버지, 정말 그게 아버지의 뜻이었나요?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사진 속 아버지는 여전히 무표정이었지요. 그때 알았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건 단지 돈 때문이 아니라는 걸요. 그건 잃어버린 정의와 가족의 이름을 되찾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무너진 관계. 시간이 흘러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재판은 멈췄고 전화도 끊겼습니다. 모든 게 정지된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세상은 잘만 돌아가더군요. 뉴스에선 오빠의 이름이 자주 나왔습니다. 국내 중소기업을 글로벌 브랜드로 키운 CEO 한도윤. 화면 속 그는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회사 간판 뒤 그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지요. 그날 이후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지연이었습니다. 언니나 병원에 있어. 숨소리가 떨렸습니다. 왜? 스트레스성 위염이래. 자꾸 헛구역질이 나. 목이 메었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강한 척했지만 그 목소리엔 힘이 없었지요. 미소는 해외로 떠났습니다. 이 싸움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그 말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메신저의 대화창은 그대로 멈췄습니다. 집안은 조용했습니다. 법률 서류와 봉투만이 책상 위에 쌓여 있었지요. 박 변호사에게서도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 역시 기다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포털에서 기사를 봤습니다. 한도윤 회장, 선친의 뜻 이어받아 사회공헌 활동. 그 제목이 눈에 박혔습니다. 사진 속 오빠는 아버지의 초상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정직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손끝이 저렸습니다. 정직이라니요. 그 말이 이렇게 잔인하게 들릴 줄 몰랐습니다. 댓글엔 칭찬이 가득했습니다. 효자 CEO, 가족을 위해 헌신한 인물. 한 줄 한 줄이 제 마음을 찔렀습니다. 진실은 아무도 몰랐지요. 밤이 깊었습니다. 테이블 위엔 식지 않은 커피가 남아 있었습니다. 전화기 화면에는 오빠의 번호가 떠 있었습니다. 몇 번을 눌렀다가 지웠습니다. 도윤아, 왜 그랬어? 그 말조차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아버지의 유품을 꺼냈습니다. 낡은 만년필, 오래된 수첩, 그리고 한 장의 사진. 공장 앞에서 웃고 있는 네 남매의 모습이었지요. 그때의 웃음은 진심이었습니다. 이젠 그 누구도 그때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창문 밖으로 바람이 불었습니다. 커튼이 흔들렸습니다. 그 바람 소리가 마치 아버지의 한숨 같았어요. 그날 밤 저는 일기를 썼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 잉크가 번졌습니다. 눈물이 떨어졌다는 걸 그제야 알았어요. 변화의 조짐. 세월이 흘렀습니다. 겨울은 몇 번이나 지나갔지요. 소송은 여전히 멈춰 있었고 우리 가족의 시간도 함께 멈춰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박 변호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한서진 씨, 들으셨습니까? 국회에서 유류분 개정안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기다림이 길었기에 그 한마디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이번 개정안엔 기여분 인정 조항이 포함됐습니다. 부모를 헌신적으로 돌본 자녀에게 그만큼의 권리를 인정하자는 내용입니다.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눈앞이 조금 흐려졌습니다. 기여분. 그 단어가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아버지가 병상에 계시던 날들, 새벽마다 병원으로 향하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수액줄을 잡고 입술이 마른 아버지에게 물을 먹이던 순간들. 그때 오빠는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회사 일이 바쁘다는 말뿐이었지요. 나는 지연과 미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 다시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지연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진짜 가능할까?
이제 법이 바뀌면 아버지를 돌본 사람들의 노력이 인정받을 거야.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이제 곧 모든 게 바로잡힐 거예요. 그날 이후 내 마음속에 다시 불이 켜졌습니다. 작은 불빛이었지만 그건 분명 희망이었습니다. 기다림의 끝. 몇 달 뒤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류분 제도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뉴스 화면 아래 자막이 흘렀습니다. 기여도 중심의 상속 개정안 본회의 통과. 손에 쥔 서류가 떨렸습니다. 박 변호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제 재판이 재개됩니다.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 말이 전부였지만 그 한 문장이 내 인생을 다시 움직였습니다. 법정에 다시 섰습니다. 긴 시간 끝에 처음과 같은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내 안의 두려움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오빠는 여전히 무표정했습니다. 그는 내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그 안엔 미세한 흔들림이 있었지요. 판사가 서류를 들었습니다. 기여분을 인정합니다. 피고는 고인의 재산 중 일부를 원고에게 반환하십시오. 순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멈춘 듯 고요했어요. 눈물이 고였지만 참았습니다. 이건 슬픔이 아니라 끝의 시작이었으니까요. 법정을 나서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회색 구름 사이로 햇살이 새어나왔습니다. 얼마 만에 본 빛인지 모르겠어요. 지연이 제 옆에 있었습니다. 언니 해냈어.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아니라 아버지가 해내신 거야. 그날 저녁 아버지의 유품 상자를 다시 꺼냈습니다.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바라봤습니다. 네 남매가 웃고 있는 그때의 모습이었지요. 한참을 바라보다 조용히 사진을 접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속삭였습니다. 용서와 정의는 결국 같은 이름이었네요. 창밖에 바람이 불었습니다. 커튼이 흔들렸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잘했구나. 그 한마디가 길었던 싸움의 끝을 대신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가정의 재산 다툼이 아니라 가족의 이름으로 정의를 세우는 여정이었습니다. 돈보다 무거운 건 진실이었고 법보다 깊은 건 가족 간의 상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정의와 용서를 동시에 손에 쥐었습니다.